썸이 깨졌는데 제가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? 자, 그거는 딱 얘기해 줄게요. 타이밍을 놓쳤어요. 어. 사랑 네네, 먼저 밥 먹자거나 먼저 영화 보러 가자고 하기도 했어요. 아, 썸을 제대로 타셨네. 어, 이건 무조건 썸이지. 음. 일 년 정도 그렇게 지냈어요. 일 년이요? 에? 아니, 너무 오래 타셨는데 썸을? 제가 원래 확신이 안 서면 의심해서 잘 얘기를 못해요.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죠. 그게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. 음. 서로 마음이 있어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못 사귀어요. 그럼 어차피 안 될 거 고백이나 하자, 이 마음인가요? <laughs> 아니지. <laughs> 고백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돼. 실패도 무슨 행동을 해야 나오는 결과값이에요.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으면 실패도 나오지 않아요. 특히 모솔이면 실패도 진짜 중요한 경험이거든요. 근데 고백하지 않으면 그 경험조차 못한다고요. 무슨 말씀인지는 이해되는데 너무 어렵네요. 음, 그 어려운 이유는 본인이 한 말에 답이 다 있어요. 재정의 소통방송의 정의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